경기도 안산에 있는 한 쇼핑몰 회사의 한 직원이 와서 자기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일하고 또 밤에 매장문 닫고 마감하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아이들이 아빠하고 놀아달라고 눈을 말똥말똥 뜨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몸은 천근만근 정말 힘들고 지칩니다. 당장 가서 자리에 쓰러져 잠들고 싶은 그런 심정이라는 거죠. 직장맘이나 또 일하는 아버지들 이런 경험 많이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직장일, 가정일, 또 우리 인생에서 챙겨야 할 일들이 참 많은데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결하고 넘어가시나요? 저도 뭐 지금은 아이들이 많이 컸습니다만 저희 아이들 꼬마 시절에 조그마 할 때 저희 아이들에게 장기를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낮에 자기들끼리 장기를 두다가 제가 저녁에 늦게 퇴근하고 다른 데 강의 갔다가 늦게 이렇게 돌아가면 밤늦은 시간인데도 저를 기다리고 안 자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나 했더니 동생하고 장기 두는 거 재미없다고 아빠하고 장기를 두자고 그렇게 이제 장기를 가지고 저에게 덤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힘들어 죽겠고요. 빨리 자고 싶고요. 그러면 이제 장기를 두는데 그냥 빨리 이겨버리는 거죠. 그냥 빨리빨리 해가지고 외통수 만들어가지고 세 판을 내리 그냥 이겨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 아빠하고 노는 게 아니라 이제 우는 거죠. 제 아내가 아이하고 좀 놀아주지 않고 아이 울린다고 애단을 맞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전에 성경을 읽다가 사무엘상 22장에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주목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망명을 떠난 때였거든요. 아둘람 굴이라는 곳에 다윗이 숨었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뭐 빚지고 힘든 사람들, 어려움 겪는 사람들, 사울 정권 하에서 여러 가지 고충을 겪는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 400명, 나중에 600명의 사람들이 되었고요. 이 모습이 다윗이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리더십을 행사하고 그들을 잘 건사하고 이끄는 직장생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둘람 굴이 사울왕에게도 알려지니까 더 이상 피신처로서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이제 모압 왕이 있던 궁궐로 찾아갑니다. 모압 왕에게 가서 다윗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하실지를 아는 그때까지 우리 부모님이 왕궁에서 당신과 함께 좀 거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십시오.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건 바로 다윗이 자기 부모님을 생각하는 일종의 효도이고 가정생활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지자 갓이 나타났습니다. 선지자 갓이 나타나서 다윗에게 이렇게 모압 왕의 요새에 있지 말고 헤렛 수풀, 유대 땅 헤렛 수풀로 들어가라 그럽니다. 이렇게 다윗이 어려움에 처하게 됐을 때 헤렛 수풀로 가면 어려움 겪을 거 알고 있지만 그 어려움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유대 땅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건 다윗의 믿음이 한층 이렇게 자란 모습을 보여주는 일종의 신앙생활이죠. 이렇게 다윗에게 가정생활, 또 직장생활, 이 교회 생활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이름 붙여서 이제 크리스천 트라이앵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크리스천 트라이앵글이라는 생각을 가진 것은 제가 전에 대학 시절에 80년대 중반인데 프로야구가 시작되었을 때 이만수 선수를 가리켜서 한 해설위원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 이만수 선수는요, 야구장, 집, 교회 세 군데밖에 모르는 선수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만수 선수에게 야구장은 직장 아닙니까? 또 그의 집, 그의 교회, 이 트라이앵글이란 말이죠. 아, 이게 크리스천 트라이앵글이구나. 딱 저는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더 많은 영역에 관심 가져야죠. 우리의 지역 공동체도 있고 요즘 같으면 이제 온라인 공동체도 있고 지구촌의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교회, 가정, 직장 이 세 가지가 가장 기본적인 삶의 영역이라는 거죠. 이 셋 중에 어떤 하나만 어그러져도 산발이가 기울어지듯이 균형이 안 맞고 우리 삶에 불균형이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균형을 이루는 것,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참 쉽지 않단 말이죠. 처음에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그 직원 같은 경우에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퇴근하기 전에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퇴근하고 집에 돌아가서 아이들하고 좀 이렇게 놀아줄 수 있는 힘을 좀 제게 남겨주십시오. 참 안타깝지만 얼마나 멋있는 모습입니까? 일터에서 일 감당하느라고 애를 쓰고 가정에 돌아가서 또 아버지의 역할 잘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죠. 다윗을 통해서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이렇게 옮겨오는 그 일을 하면서 온 백성들과 함께 애쓰고 노력해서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면서 백성들을 돌려보냈습니다. 백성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도 자기 가족을 축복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저는 이 다윗의 모습이 퇴근의 목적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퇴근하는 목적이 있습니까?
피곤하고 힘들어서 이제 집에 가서 쉬는 거지 내가 무슨 퇴근의 목적이 있는가, 그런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일터에서 일터 사역을 잘 감당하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는 또 우리의 가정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참 쉽지 않습니다. 이만수 선수는 야구장, 집, 교회 이 세 군데밖에 모른다 그랬지만 제가 한 기사에서 인터뷰하는 그런 내용을 보았습니다. 미국의 코치 연수를 갔는데 그 미국인 코치들이 자기를 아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정말 견딜 수 없더랍니다. 그래 가족들에게 6개월만 나오고 함께 있자, 와라. 그래서 가방 하나씩 들고 가족들이 왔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이 아버지를 슬슬 피해요. 그래 아이들이 왜 이러나 아내에게 물어보니까 당신이 언제 아이들에게 살갑게 이야기하고 아이들하고 제대로 대화 한번 나눠본 적 있느냐 질책을 합니다. 그저 야구, 야구, 야구밖에 몰랐던 그런 모습 아니었나. 그래 충격을 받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그래서 그 유명한 아버지 학교도 이수하고 이제 시즌이 끝나고 나서는 가족들과 함께 시간 보내면서 정말 가정에서 아버지의 모습, 남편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기가 가정생활을 회복하는데 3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만수 감독이 고백합니다. 나보고 뭐 교회, 가정, 직장 세 가지 균형이 맞는다 그랬는데 그게 허구였고 그게 옳은 얘기가 아니었다는 거죠. 자기가 잘못된 걸 깨닫고 나서 내가 노력해야겠구나 하면서 애쓰고 노력해서 결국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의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가족을 제쳐두고 거두는 인생의 성공은 결코 성공이 아니죠. 이 균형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일을 하다 보면 뭐 6개월, 1년 이런 기간 동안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겨서 출장도 잦고 또 야근도 해야 하고 정말 힘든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회사 그만둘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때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 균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두 곳, 그러니까 직장의 문제를 위해서 가정과 교회 두 곳에 양해를 구하는 거죠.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내가 한 1년 힘든 기간을 보냈는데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애를 쓰고 노력할 수 있어야죠. 그렇게 힘든 기간이 끝난 후에는 회사에 휴가도 내고 제대로 하지 못했던 가정일, 교회일, 그거 잘 감당하고 일종의 보충을 하기 위해서 더욱 노력을 해야 하겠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트라이앵글이 찌그러질 때, 직장일이 길어질 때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최대한의 기간이 1년이라고 보는데 그 기간이 한 5년 혹은 10년 동안 내가 그렇게 힘든 일, 균형을 유지할 수 없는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닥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내가 새로운 결심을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양해를 통해서 균형을 이룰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내가 계속 해야 하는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또한 기도하면서 생각하면서 결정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제가 음악 시간에 가지고 있던 그 트라이앵글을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걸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굵은 철사를 이렇게 구부려 놓은 건데 안에다 이렇게 홈을 줬더군요. 그래서 이제 구부려 놨습니다. 펼쳐서 그걸 쳐봤습니다. 그때 제 어린 귀에도 정상적인 트라이앵글하고 이렇게 트라이앵글을 펴서 치는 소리하고 다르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나중에 알았는데 이 트라이앵글의 가운데 공간, 이 정삼각형의 가운데 공간이 공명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뭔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소리가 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트라이앵글이 유지가 안 될 때입니다. 자동차도 소리가 나면서 고장을 아는 때가 있죠. 우리 인생에도 소리가 나서 잘못된 트라이앵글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소리가 나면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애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천 트라이앵글을 통해서 균형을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